오늘 당신의 현실 인식을 뒤흔들 도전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상상해보세요. 에드가 케이시의 예언들이 정확성으로 유명한데 그 예언들이 집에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을 위한 놀라운 사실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일이 이미 일어나고 있어서 모두를 놀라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신비에 빠져들기 전에 한 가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혹시 고양이와 함께 생활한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저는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요" 또는 "저는 고양이를 사랑해요" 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고양이에 대해 더 많이 공유해주세요. 몇 마리의 고양이를 키우고 계신가요? 그들의 색깔과 나이는 어떻게 되나요? 당신의 네 발 달린 친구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저는 동물을 아주 좋아합니다. 두 마리의 개 외에도 제겐 네 마리의 고양이가 있는데 이 아이들은 저에게 자식과도 같습니다. 이름은 각각 루아, 주피터, 사투르누, 그리고 마르투입니다. 저는 제 반려동물에게 행성의 이름을 붙이는 것에 매력을 느낍니다. 이제 예언을 풀어드리기 전에 인터넷에서는 결코 공개된 적 없는 특별한 사실을 알려드려야겠네요. 에드가 케이시의 놀라운 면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준비하세요. 왜냐하면 이 사실이 당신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한 남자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영혼을 울릴 수 있는 사람, 평범한 사람의 감각으로는 포착하기 어려운 미세한 진동을 감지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바로 잠자는 예언자 에드가 케이시였습니다. 그의 능력은 너무도 특별하여 가장 회의적인 사람조차도 그의 재능을 의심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의 능력의 진정한 범위를 보여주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어느 무더운 여름날, 케이시는 작은 시골 마을에 있었습니다. 그를 찾는 사람들은 일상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었지만 특히 한 가족이 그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들은 부유하지도 영향력 있지도 않았지만 그들의 눈에는 뚜렷한 고통이 보였습니다. 이유는 오랫동안 그들과 함께한 고양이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가족에게 고양이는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통과 기쁨의 순간을 함께 나눈 소중한 친구이자 침묵의 위로자였습니다. 고양이는 낡은 담요 위에 누워 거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한때 생기 넘치던 눈은 생기를 잃었고 숨은 약하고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절망한 주인들은 이미 모든 방법을 시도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에드가가 다가왔을 때 가족의 어머니인 백발의 여성이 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고 기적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여성의 손길과 절박한 요청은 에드가와 그 가족 사이에 즉각적이고 깊은 연결을 만들어냈습니다.
에드가 케이시는 곧 상황이 단순한 신체적 질병이 아니라 훨씬 더 깊은 영적 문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고양이와 단둘이 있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고양이 옆에 앉은 에드가는 눈을 감고 부드럽게 손을 고양이의 연약한 몸 위에 올린 후 깊은 트랜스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했습니다. 방 안에는 평화와 기대감이 가득 차오르며 무언가 대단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에드가가 영적 연결을 깊이 할수록 미묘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방 안에는 에드가의 손에서 나오는 듯한 에너지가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그의 손 주위에 희미한 황금빛이 형성되며 고양이의 몸을 감싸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마치 그 빛이 고양이에게 새로운 생명과 희망을 불어넣는 듯했습니다. 트랜스가 끝난 후 에드가 케이시는 눈을 뜨고 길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마치 고된 여행에서 돌아온 사람처럼 말이죠. 죽음의 문턱에 있던 고양이는 서서히 다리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미세한 움직임이었지만 곧 힘을 되찾았습니다. 생기를 잃었던 눈은 이제 새로운 활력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모두의 놀라움 속에서 고양이는 일어나더니 불가능할 것 같던 가벼운 움직임으로 몸을 쭉 펴고 마치 잠에서 막 깨어난 듯했습니다. 가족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에드가에게 감사했습니다. 그 순간은 단순한 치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기적이었고 논쟁의 여지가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에드가는 이 세상을 초월하는 무언가와 연결되어 있으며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영적 연결을 이루었습니다. 오늘날 에드가 케이시의 예언은 고양이와 함께 삶을 나누는 사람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본래 신비롭고 영적인 생명체입니다. 그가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에게 예언한 것들은 이미 드러나기 시작했으며 그 결과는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일이 당신의 삶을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고양이 친구들과 관련된 신비로운 예언들을 탐구해 봅시다. 이들은 에드거 케이시, 노스트라다무스, 성 말라키아스와 같은 인물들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에드거 케이시의 영혼의 수호자 예언. 케이시는 고양이가 영적 수호자의 역할을 하며 주인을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보호한다고 믿었습니다. 그에 따르면 고양이가 주인의 가슴 위에 눕는 것은 영혼의 문을 심연으로부터 지키는 행동입니다. 만약 고양이가 이러한 행동을 자주 한다면 이는 악한 영향이 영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영적 보호를 기도와 자수정 같은 수정으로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호루스의 눈계시. 노스트라다무스는 고양이를 보호와 통찰력을 상징하는 이집트신 호루스와 연관지었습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고양이가 세 밤 연속으로 동쪽을 응시하면 호루스의 눈이 깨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고양이에게서 이런 행동을 본다면 영적 계시를 준비해야 합니다. 청금석으로 명상하고 호루스의 눈을 시각화하는 것이 당신의 영적 눈을 열어 숨겨진 비밀을 드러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에드거 케이시의 고대인의 유산. 특정한 장소를 골라 잠을 자는 고양이는 고대의 지혜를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케이시는 고양이의 좋아하는 장소가 집안의 에너지 포인트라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장소에서 명상을 통해 고대의 지혜에 접근하고 백단향 향을 사용해 그 연결을 강화하십시오. 에드거 케이시의 침묵의 경고. 고양이가 완전한 침묵 속에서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응시할 때 그것은 집을 배회하는 영혼들과 접촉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영적인 비전으로 유명한 케이시는 고양이가 물리적 세계와 영적 세계 사이의 중재자라고 경고했습니다. 고양이가 이렇게 행동한다면 백리향이나 몰약향을 피워 집을 정화하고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선한지 확인할 때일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숫자 7의 수수께끼. 숫자에 대한 헌신으로 유명한 피타고라스는 7을 영적 완전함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집에 7마리의 고양이가 있을 때 신성의 문이 열린다고 믿었습니다. 7마리의 고양이를 기르는 것은 강력한 영적 연결의 상징이지만 동시에 큰 책임이 따릅니다. 하루에 7번 기도하면 신성과의 연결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성 말라키아스의 종말의 징후. 교황에 대한 예언으로 유명한 성 말라키아스는 고양이와 관련된 예언도 남겼습니다. 그는 고양이들이 아무런 이유 없이 집을 떠나기 시작할 때 종말의 때가 가까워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고양이들이 종말의 에너지를 민감하게 감지한다고 보았습니다. 고양이가 설명할 수 없이 멀어지기 시작한다면 영적 생활을 재평가하고 신앙을 강화하며 십자가나 천사의 이미지 같은 신성한 상징으로 집을 보호할 때일 수 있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의 숫자 9의 보호. 일반적으로 고양이는 9개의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지며 이를 통해 9번의 불행으로부터 영혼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9라는 숫자를 강력한 영적 보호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집에 고양이가 있다면 그 존재가 반복되는 불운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숫자 9에 대해 명상하고 가넷 같은 돌을 사용하는 것이 그 보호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파라켈수스의 숨겨진 문에 대한 환시, 자정에 사라졌다가 새벽에 돌아오는 고양이에 대한 전설이 있습니다. 이는 그가 숨겨진 문을 열고 닫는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연금술사 파라켈수스에 따르면 고양이는 다른 차원을 통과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당신의 고양이가 이 시간에 사라진다면 그는 평행 우주를 탐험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집에 장미, 석영, 수정들을 두어 에너지를 균형 잡아주고 그가 안전하게 돌아오도록 돕는 것이 좋습니다. 산타 테레사 다빌라의 천사들의 부름, 자정에 끊임없이 울어대는 고양이는 집으로 천사들을 불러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천상의 환시로 유명한 산타 테레사 다빌라는 고양이가 천사들을 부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만약 당신의 고양이가 이런 식으로 울어댄다면 축복받은 것으로 여기고 그가 불러온 천사들에게 보호와 지도를 기원하는 기도를 올리십시오. 멀린의 보름달 징조, 보름달빛 아래에서 사냥하는 고양이는 고대의 힘에 의해 조종되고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서왕 전설의 유명한 마법사 멀린은 고양이가 달의 주기에 민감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 고양이가 이러한 밤에 특히 활발하다면 그는 고대의 에너지를 끌어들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은으로 만든 부적을 사용하고 보호 기도를 외우는 것이 이러한 힘을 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담 르노르망의 행복 예언, 새벽에 고양이가 골골거리면 이는 곧 다가올 번영의 징조로 여겨집니다. 유명한 점성가 마담 르노르망은 고양이의 골골거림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표현한다고 믿었습니다. 만약 새벽에 이 소리를 듣는다면 좋은 소식을 기대하십시오. 이 에너지를 강화하려면 노란색 촛불을 켜고 더욱 많은 번영을 끌어들이십시오. 헬레나 블라바츠키의 거울의 비밀. 고양이가 거울 앞에 자리 잡고 있을 때 이는 숨겨진 진실을 반영하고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신지학의 창시자인 블라바츠키는 고양이가 거울을 통해 숨겨진 진실을 드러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만약 고양이가 이런 행동을 한다면 주의 깊게 관찰하십시오. 중요한 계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거울을 성수로 정화하여 좋은 에너지만 반사되도록 하십시오. 마담 블라바츠키의 제3의 눈 깨어남. 고양이가 오랫동안 당신을 응시할 때 이는 당신의 직관의 통로인 제3의 눈을 활성화하려고 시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블라바츠키는 고양이가 이 영적 중심을 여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만약 이러한 상황에 직면한다면 송과체에 집중하는 명상을 실천할 적기입니다. 각성 과정에서 마음을 보호하기 위해 흑옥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시스의 신들과의 연대. 고양이가 고대 신들의 조각상 옆에 몸을 웅크리고 있다면 이는 당신과 신들 사이의 연대를 맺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고양이는 신성한 존재로 여겨졌으며 이 행동은 당신이 특별한 영적 연결을 위해 선택되었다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이 연대를 존중하고 조각상 앞에 꽃과 과일을 바쳐 신성한 보호와 지도를 감사하는 의식을 치르십시오. 멀린의 새벽의 미스터리. 고양이가 새벽에 밖으로 달려나가는 것은 과거의 그림자를 쫓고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멀린은 고양이를 옛날의 상처들을 상징하는 그림자의 사냥꾼으로 보았습니다. 만약 고양이가 이런 행동을 보인다면 이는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새벽에 굵은 소금과 해방기도를 사용하여 정화 의식을 수행하면 이러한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신비로운 예언들은 희망과 미스터리의 분위기를 가져다 줍니다. 집에 고양이를 두는 것은 단순한 동반자를 넘어 영적 세계와 물질 세계가 만나는 심연을 탐험할 초대장이 됩니다. 이러한 계시들을 활용해 당신의 길을 인도하고 신비로운 것과 일상적인 것 사이의 균형을 항상 추구하십시오. 에드거 케이시, 잠자는 예언자로 알려진 그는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예언자 중 한 사람으로 트랜스 상태에 들어가 건강, 영성, 미래에 대한 깊은 정보를 얻는 능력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고양이를 물리적 세계와 영적 세계 사이의 강력한 영적 존재로 보았으며 이 신비한 생명체들이 예견할 수 있는 도전에 맞서기 위한 소중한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도달한 당신을 위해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에게 필수적인 영적, 정신적 준비를 위한 특별한 지침을 공개하겠습니다. 결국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를 통해 미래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 지침들은 당신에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1. 영적 연결 강화. 고양이는 세계들 사이를 잇는 살아있는 포털로 여겨지기 때문에 집안의 안전하고 신성한 영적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양이가 자주 자거나 명상하는 장소를 중심으로 세이지, 몰약 또는 삼나무 향을 사용하여 정기적으로 공간을 정화하십시오. 이 실천은 고양이가 내쫓거나 끌어들일 수 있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집에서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매일의 기도와 봉헌. 매일 집과 고양이를 위한 보호를 기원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케이시는 강력한 말들이 정기적으로 반복될 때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보호하는 영적 장벽을 형성한다고 믿었습니다. 동물들의 수호자인 성 프란치스코의 기도가 이 상황에서 특히 강력할 수 있습니다. 3. 고양이와의 명상. 에드거 케이시는 고양이 옆에서 명상하는 것이 영적 연결을 증폭시킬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고양이가 가까이에 있을 때 조용히 앉아 깊게 호흡하며 당신과 고양이 둘을 감싸는 황금빛을 시각화하십시오. 이 빛은 집안의 영적 보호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직관력과 정신적 명료성을 확장시킵니다.
4. 거울의 보호. 헬레나 블라바츠키가 제안했듯이 고양이가 거울 근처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다면 정기적으로 그 거울을 성수나 축복된 올리브 오일로 정화하십시오. 이는 부정적인 에너지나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거울을 포털로 사용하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또한 특히 보름달 동안에는 거울을 덮어두어 불필요한 영향으로부터 공간을 보호하십시오. 5. 고양이와 숫자 7의 관련성. 집에 고양이가 있는 것은 숫자학, 특히 영적 연결과 신성한 보호를 상징하는 숫자 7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고양이가 있다면 영적 실천에 숫자 7을 활용해 보십시오. 제단에 7개의 촛불을 켜거나 7번의 기도를 반복하거나 7일간의 깊은 명상을 해보십시오. 이는 고양이가 이미 증폭시키고 있는 집안의 영적 진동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6. 희망의 함양. 케이시와 다른 예언자들은 항상 영적 준비를 통해 어떤 도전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희망을 가지십시오. 집에 있는 고양이들은 당신이 상위의 힘에 의해 인도되고 보호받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불확실한 순간에도 고양이가 수호자로서 당신 곁에 있으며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하고 변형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 존재를 신뢰하고 함께 다가오는 영적 폭풍을 헤쳐나갈 수 있음을 확신하십시오. 7. 보호의 밤. 만약 당신의 고양이가 밤에 불안하게 행동한다면 이는 그가 원치 않는 존재들을 물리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보호를 위한 시편, 예를 들어 시편 91편을 암송하고 하얀 촛불을 켜서 고양이의 영적 길을 밝혀주십시오. 이것은 집 주위에 빛의 장벽을 형성하여 주변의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를 멀리합니다. 8. 수정의 사용. 자수정, 장미 석영, 청금석과 같은 수정들은 집안의 영적 보호를 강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러한 수정들을 고양이가 자주 머무는 곳이나 침대 옆에 놓으십시오. 이 수정들은 에너지를 조화롭게 하며 부정적인 영적 영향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양이와 함께 사는 것은 단순히 동물과 공간을 공유하는 것을 넘어 우주의 신비를 탐구하고 영성을 발전시키기 위한 초대입니다. 에드거 케이시와 다른 예언자들이 남긴 지침들을 따르면 우리의 삶은 변화를 겪고 다가올 영적 도전에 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집에 고양이가 있다는 것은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신호이며 더 큰 영적 힘들이 당신을 인도하고 보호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신념을 유지하고 언급된 영적 지침들을 실천하며 고양이가 당신 곁에 있는 한 당신은 어떤 역경도 강인함, 희망, 평온함으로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양이를 집에 두는 것은 단순한 동반자의 선택을 넘어 더 높은 의식과 영적 연결로의 부름입니다. 예언자들과 점성가들에 의해 오랫동안 존경받아온 이 신비로운 존재들은 우리가 이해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을 깊이 변화시킬 수 있는 고대의 지혜를 지니고 있습니다.
영혼의 열쇠를 지키는 자가 있는 곳에 고양이가 있다고 케이시는 말하며 이러한 존재들을 사랑과 존경으로 돌보아야 할 책임을 우리에게 상기시켰습니다. 노스트라다무스 또한 고양이에게 우리의 운명을 형성하는 고대의 힘들이 반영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보름달 아래 사냥하는 고양이는 고대의 힘에 의해 지배받고 있다고 썼으며 이 동물들이 가시적 세계와 비가시적 세계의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고양이를 돌보는 것은 우주 자체와 유대를 맺는 것과 같으며 그들의 모든 움직임과 행동은 우리를 둘러싼 에너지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 깊은 메시지들은 우리에게 고양이들의 존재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그들은 직관의 중요성, 영적 보호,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과 연결될 필요성을 가르쳐줍니다. 이러한 가르침에 마음을 열면 내면의 평화, 영적 명료성, 더 조화롭고 균형 잡힌 삶이라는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집에 고양이를 두는 것은 우주가 준 선물이며 우리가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님을 상기시키는 끊임없는 상징입니다. 이 존재들은 우리의 동반자이자 수호자이며 영적 스승입니다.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로부터 배울 때 우리는 평범함을 초월하는 존재 수준에 도달할 수 있으며 우리 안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을 깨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신비로운 존재들을 감사와 경외심으로 받아들이며 그들을 돌보는 것이 우주와의 조화로운 연결을 이루고 삶의 놀라운 기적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영감을 주었다면 긍정적인 댓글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의문이나 걱정, 두려움이 있다면 이곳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여러분과 대화하고 배우는 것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 놀라운 여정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데이비드이며 이 채널 영성과 지혜에 여러분을 모실 수 있어 큰 영광입니다. 여러분은 빛의 존재이며 우주가 제공하는 모든 최선의 것을 받을 자격이 있음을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무한한 잠재력과 보편적인 힘을 믿으십시오. 이 세상에 여러분의 존재는 귀중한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존재하는 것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